운동은 필수. 오십 대 이후 이것 안 하면 큰일 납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몸이 천근만근 무겁거나 예전보다 기력이 팍 줄어들었다는 느낌 자주 받으시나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드니까 당연히 기운이 빠지는 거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이 시기부터는 젊을 때보다 더 운동을 열심히 하셔야 우리 몸의 시계가 빠르게 돌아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 몸의 근육이 물 빠지듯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십 대가 넘어가면 십 년마다 근육이 최대 팔 퍼센트씩 사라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근육이 바로 우리 몸을 지탱하고 병을 막아주는 최고의 보약이자 우리 삶의 활력 그 자체입니다. 근육이 사라지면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것을 넘어 작은 충격에도 쉽게 넘어지거나 뼈가 부러지는 골절 위험이 커지고 면역력이 약해져 감기 같은 사소한 병에도 크게 고생하게 됩니다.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원하는 노년은 병원에 자주 가고 자식들에게 의지하며 침대에 누워있는 삶이 아닐 겁니다. 힘차게 네 발로 걸어서 시장도 가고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고 손주들과 신나게 놀아주는 활력 넘치는 삶이지 않겠습니까? 운동을 꾸준히 해야만 병원 갈 일이 줄어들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내 힘으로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복잡하거나 어려운 운동을 찾을 필요 없습니다. 지금 당장 집 근처를 매일 삼십 분씩 활기차게 걸어보세요. 걸을 때 팔을 힘차게 흔들고 척추를 바로 세우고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근력 운동이 됩니다. 여기에 집에서 티비 보면서 가볍게 앉았다 일어서는 의자 스쿼트나 벽 밀기 같은 쉬운 근력 운동을 함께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운동은 최고의 노후 대비이며 우리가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